자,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은 춤 연습을 다시 해보자. 노래 킨다. 그래, 그래. 대열 맞추고. 그저 야, 잠깐만.
왜?
야, 정채연. 너 연습 안 하고 뭘 그렇게 그리냐? 뭐 하는 거야?
뭐야?
야! 이 남자 왜 홀딱 벗고 있어?
아! 너무야. 아니, 이게 왜, 이걸 왜 그리고 있는 거야?
얼마 전에 언니 미술학원 놀러 갔는데 거기 남자 누드 모델이 있었거든? 예쁘지 않니?
이게 뭐가 예뻐, 징그러!
야, 징그러 진짜. 이걸 왜 그리는 거야? 얘 커서 뭐가 될라 이래 진짜.
너무 야해. 더 있어.
더 보여줘. 어, 싱싱해! 야, 이거 진짜 더러워!
이게 뭐하냐, 근데?
그러니까.
어.
너 화가 될 줄 알았는데 그 옷이 뭐야? 그래.
그쪽을 계속 접하다 보니까 어느덧 비뇨기과 의사가 됐어.
어머, 잘 됐다.
잘 풀렸다.
온 김에 니네들 것도 한번 봐줄까?
채연이 옛날에 우리 춤 연습하고 그랬을 때 막 이상한 그림 그려가지고 대판 싸우고 그랬잖아.
기억나, 기억나.
맞아, 맞아.
완전 우리 크게 싸웠는데, 그치?
난리 났었잖아.
진짜 싱그럽지 않니?
야, 야, 너 미쳤어? 춤 연습이나 제대로 해.
뭐 하는 짓이야?
뭘 뭐하는 짓이야? 너 정신 차려. 왜 남한테 피해를 줘? 연습이나 똑바로 하라고.
저기 친구야, 리더라고 지금 이러고 있어?
그래, 내가 리더니까 내 마음대로 할 것이다.
너 마음대로 할 거면은 멤버로 뽑지 말았어야지.
얘, 이거 너무 얘 노려보는 거 봐. 야, 너 눈 똑바로 내리 깔아.
그럼 너희끼리 해. 나 갈게 그냥.
아, 야.
하지 마.
일로 와, 정채연. 너 죽을래 진짜? 일로 와.
그만해, 그만해.
아니, 그만해. 야. 잡아. 야. 야, 이거, 야, 나랑 못 잡아. 진짜.
그만해.
얘 또 빙의 들었나 봐. 야, 얘 가끔 빙의 되잖아. 싫은 거 같은데?
내가 미안해.
아, 어떡해.
이런 느자가 없는 년들! 내가 싸우지 말라 했잖아! 싸우지 말라고! 할머니가 코골아가지고 잠을 못 잤다고!
미안해.
사과해, 야, 화해했어, 화해했어.
우리 화해했어.
아주 사이 좋아.
아니, 머리카락 그렇다고 다 뽑니?
심호흡, 심호흡.
야, 우리가 미안해.
사이 아주 좋아, 우리.
우리 화해했어.
됐어.
화했어 우리.
I love you.
정말?
Yes.
I love you.
진짜지? 그럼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자, 떡볶이.
뭐야? 얘 뭐야?
장난이지.
아이씨. 야, 진짜인 줄 알았잖아. 너 일로 와, 멱살잡이 좀 하자. 아우, 야, 진짜 놀랐잖아.
이게 맨날 빙의 걸린 척하고.
맞아, 맞아.
얘 뭐하니 진짜? 어머 깜짝이야. 어머 깜짝이야. 누구세요?
잘 있었어? 설마 너? 소혜미? 어? 어? 야, 진짜. 야, 너 맨날 그렇게 신들린 척하더니.
뭐야?
어머, 가발 벗겨주는 것도 똑같아. 어? 아니, 너 그렇게 맨날 신들린 척하더니. 진짜 신들린 거야? 뭐야?
뭐야?
이렇게 됐어.
아, 그래?
너 무당된 거야?
무당이 뭐니? 무속인이지.
세상에. 잘 됐다, 어쨌든.
아유, 너 반갑다.
그래.
아니, 어쩜 진짜 무속인이 돼. 너무 신기하다.
진짜 얘는.
어? 어머. 얘 이 노래 기억나지?
어.
야, 오랜만에 우리 춤출까?
아, 좋아, 좋아.
야, 옛날 생각난다.